맥도날드와 창녕의 협업으로 갈릭버거를 오늘 출시했습니다.
백 개 한정판 포장과 함께 한국만 출시되는 버거라서 더욱 기대됩니다. 안녕하세요, 도입니다.
안녕하세요, 쿠조입니다.
다 먹는데.
오늘 나온 이 버거 화제가 될 것 같기도 해요.
네.
창녕과 협업했지만 맥도날드가 창녕에 없어서 난리 났다는 그 햄버거입니다.
네. 어, 그렇지. 롯데리아 아니.
<laughs>
창녕 갈릭 버거고요. 백 퍼센트 국내산 창녕 햇마늘로 만든 토핑과 마늘 아이올리가 쇠고기 패티 두 장과 만나 풍부한 맛의 햄버거입니다. 오,
오, 빠르게 한번 그러면 먹어볼까요?
가시죠. 음,
음,
마늘의 진한 향이 느껴지면서 아이올리의 부드럽고 크리미함이 입안을 감싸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자칫 느끼할 수도 있는데 양상추의 아삭함과 상큼함이 더해져가지고 부담스럽지 않게 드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냄새를 맡으면 마늘 버터와 garlic mayo를 섞은 듯한 그런 달달하고 새콤하고 상큼한 기분 좋은 냄새가 나고요.
음.
마늘 토핑이 있는데 마늘 향이 굉장히 진하게 납니다. 아이올리의 새콤달콤함과 토마토와 양상추의 상큼함이 조금 완화시켜주면서 알싸한 마늘 향에 부드러운 아이올리를 올려서 소고기랑 먹는다, 이렇게 상상을 하시면 어느 정도 와닿으실 것 같기도 합니다. 굉장히 마늘 맛이 풍부해서 특색이 있었고요. 단점은 순쇠고기 패티가 두 장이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마늘의 존재감이 커서 그런지 패티의 존재감이 조금 작게 느껴져요.
네. 그리고 토마토도.
그리고 아침 일찍 드시면 되게 부담스러울 정도의 마늘 향이 납니다. 간은 살짝 짭짤하면서 마늘 향도 느낄 수 있는 정도의 간입니다. 창녕 갈릭 버거는 간이 약하면 먹기 좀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아린 맛은 많이 안 난 것 같아. 그건 좋았던 것 같다, 나한테.
창녕 갈릭 버거 맛있게 먹어봤고요.
맛있게 먹어봤어요.
이번 제품에 좀 의미가 있는 거는 맥도날드에서 직접 창녕 농협과 협업을 의뢰했고 농민 살리기 어, 어, 그런 의미도 좀 담아서 했다고 해요.
아, 농민 살리기의 일환으로 이걸 하는 거가. 오, 좋네, 그런 거는.
맛도 좋지만 뭐 의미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세트도 그냥 후렌치 후라이, 웨지 감자, 그리고 맥너겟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시니까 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지금 보시다시피 매장에서 바로 먹기도 했어요.
네. 어, 먹어보고 왔지.
음, 바로 받아서 드시면 훨씬 맛있습니다.
어, 맛있다. 근데 마늘 맛이 진짜 좋다.
어. 창녕 갈릭버거 추천하시겠습니까?
네. 완전 추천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간도 적절하고 빵과 고기 사이에 마늘 소스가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마늘과 생마늘 못 드시는 분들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마늘 맛이 굉장히 강하고요.
마늘 맛은 진짜 강한 것 같아요.
음, 음,
하인즈 갈릭 아이올리 좋아하신 분은 꼭 드셔보세요.
음.
그걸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다, 먹으면서.
<laughs> 진짜.
그 정도로 맛이 비슷했다.
그 외 분들에게는 굉장히 특색 있고 매력적인 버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쿠조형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또 며칠 있다 뵙겠습니다. 쿠바.
쿠바.
뭐 진짜 근데 창녕 분들 막 인스타 댓글 달아놓은 거 네가 보내줬다 얘가 창녕에 왜 맥도날드가 없냐.
어. <laughs> 그러니까 창녕 사람들이 먹어봐야 될 건데 이거는.
<laughs> 고기에 쌈 싸 드실 때 막 마늘 막 두세 개씩 넣거나 뭐 참기름장에 마늘 넣어서 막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어.
구워가지고 고깃집 가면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막 아이올리나 마요네즈.